우리 사사 기드온 세 번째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드온 이야기가 세 번째죠. 앞에서부터 기드온의 스토리를 쭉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드온이 사사가 됐습니다. 지난번 이야기를 통해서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죠. 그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의 사자가 바위 위에서 지팡이를 듣더니 불러서 그 제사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기드온이 사사가 됐다는 의미죠. 기드온이 사사가 되자마자 이제 주변에 있던 나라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이스라엘로 침공해 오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안 족속, 아말렉 족속, 그 다음에 동방의 여러 족속들, 그러니까 남쪽에 있는 족속들이죠. 오늘날 뭐 저기 요단 지역이랄지 뭐 사우디 지역이랄지 이런 지역이 연합해 가지고 침입해서 이제 들어오게 된 겁니다. 이들이 어디로 왔냐면, 자, 이스라엘에서 평야 하면은 어디예요? 이스라엘 평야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평야 하면 어디라고요? 이스라엘이 아니고 이스라엘 평야. 어디라고요? 이스라엘 평야. 거기가 굉장히 넓은 평야. 나중에 이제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도 거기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가 땅이 넓어요. 그 평야예요. 이렇게 주로 이제 이스라엘은 산지가 많고 이러는데 거기는 넓은 평야입니다. 그러니까 전투하기가 좋은 거죠. 그래서 그 대규모 전쟁이 일어날 때는 이스라엘에서 대부분 이 이스라엘 평야에서 다 일어납니다. 바로 이 세겜 쪽 위쪽에 있는 평야인데 거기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근데 미디안과 아말렉과 이 동방의 연합군이 몇 명이 모였대요? 13만 5천 명. 13만 5천, 10만 대군이죠. 옛날에 우리 중국이 보통 뭐 고려나 이렇게 침략할 때 대부분 보통 뭐 10만, 많으면 진짜 100만, 수나라 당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군입니다. 대군. 10만 대군. 13만 5천 명이 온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기드온이 놀랬습니다. 놀래가지고 기드온이 이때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했다고 돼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성경을 자세히 보시면 삼손도 그렇고 사사들을 보면 그들이 쓰임받을 때 반드시 하나님의 영, 성령에 충만해서 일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절대 삼손이 머리카락에서 힘이 나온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자꾸 삼손이 머리를 잘랐더니 힘이 사라졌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머리카락은 뭐예요? 나실인의 상징이에요. 나실인의 상징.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 뭐 칼 같은 거나 가위를 대지 말라고 말하는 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이니까 삭도를 댔다라는 거는 자기 서원을 스스로 파괴했다는 뜻이지 머리카락에 하나님이 힘을 주셔가지고 그런 게 아니에요.
삼손을 보면 삼손은 놀랍게도 막 능력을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이고 할 때마다 다 성경을 보면 그 앞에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 똑같습니다. 기드온도 나아갈 때 어떻게 승리를 했어요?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니. 할렐루야. 이게 우리 사역을 시작할 때 우리 사역자들이 꼭 기억해야 될 능력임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찬양대를 하든 봉사를 하든 교사를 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이 먼저 임하지 않으면 사실은 그 사역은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로 시작하라는 거예요. 기도로 시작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미디안 연합군이 13만 5천이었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각 지파에 사람을 보내죠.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스라엘에서 모인 사람이 몇 명이에요? 3만 2천 명. 자, 그런데 자, 미디안 족속의 군사가 몇 만이라고요? 13만 5천. 이스라엘의 군대가 몇 명이라고요? 3만 2천. 싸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어렵죠. 거의 1대 4 넘잖아요. 그렇죠? 1대 4가 넘어요. 4, 3, 12 해봤자 12만 명이잖아요. 근데 13만 5천이니까 1대 4가 넘어요. 내 혼자 4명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현대전에서는, 현대전도 물론 사람 수가 중요하지만 현대전에서는 그래도 뭐가 더 중요하냐면 돈이 중요하죠. 현대전은 돈이 중요하죠. 왜요? 돈은 뭐로 직결되니까? 무기로 직결되니까. 현대전은 돈이죠, 돈. 무기로. 왜 미국이 세요? 군비를 1년에 얼마씩 넣는데요? 1000조씩을 쏟아붓는 데잖아요. 뭐 1000조가 그때만 좀 그랬다 그래서 하긴 하죠. 정확하게 1000조는 아닙니다만. 그래서 미국 별명이 한국 사람들이 미국을 부를 때 천조국이라고 부르죠. 1년에 군비를 1000조를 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는 나라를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센 이유는 돈입니다, 돈. 현대전은 돈입니다. 탱크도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탱크 한 대가 있으면 보병이 아무리 총을 들고 있어도 20명과 싸워도 탱크가 이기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1대 20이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대 전쟁은요, 그런 무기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물론 수레나 이런 거가 있어서 그러긴 하지만 그래도 뭐예요? 주로 보병전입니다. 보병전. 그러니까 누가 유리한 거예요? 무조건 사람 많은 쪽이 유리한 거예요. 게다가 이스라엘 같은 평야 지역에서 싸우면 더더군다나 사람 많은 쪽이 유리합니다. 사람이 적은 쪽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산으로 들어가야죠. 그래서 게릴라전을 하는 거예요. 게릴라전. 산으로 들어 숨어서 쏘고 도망가고 쏘고 도망가고 이래야지 1대1로 붙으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그런데 숫자가 몇이에요? 13만 5천 대 3만 2천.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습니다. 나아가서 싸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기드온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소심한 성격을 가진 사사라고 말씀드렸죠. 자, 하나님의 영이 충만했습니다. 기드온은 나가자 했을까요? 아니면 걱정이다 이랬을까요? 소심한 사람들의 약점이 쉽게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런데요, 이 소심한 사람의 약점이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 뭐냐면 신중하다는 뜻이죠. 이 소심한 사람들은 꼼꼼한 사람이라는 뜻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무턱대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기드온이 출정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자, 잘 보세요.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으니까요. 그런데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사기 6장 36절에 37절 한번 볼까요? 뭐라고 기도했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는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이미 말씀하셨다는 걸 알았어요. 기드온이. 뭐라고 그래요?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이게 소심한 사람의 특징이죠. 주님께서 나에게 이미 내가 구원하고 승리할 거란 얘기를 했었다는 걸 내가 안다는 거예요. 압니다. 압니다. 한 번만 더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하고 뭐라고 기도해요? 밤새 양털을 마당에 두겠다는 거죠. 타작마당에 둘 테니까 이슬이 내릴 때 어디에는 이슬이 있고 양털에는 이슬이 있고 마당은 마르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이 기도 잘한 걸까요? 잘못한 걸까요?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애매하죠? 애매하죠. 어떻게 해석하면 잘한 거죠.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근데 어떻게 해석하면 잘못한 것 같아요. 왜요? 뭐가 없는 것 같아요? 믿음이 없는 것 같아요. 애매하죠. 어쨌든 그래 기도했습니다. 그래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밤새 기드온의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래 딱 일어나 봤더니 정말 기도 응답대로 양털에는 이슬이 있고 마당은 말라 했어요. 그러면 할렐루야 할까요? 안 할까요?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해야 되는데 소심한 사람의 특징, 꼼꼼한 사람의 특징 뭐라 그래요? 갑자기 후회를 합니다. 아우, 바보. 기도를 잘못했다. 양털은 원래 이슬을 잘 먹는 거잖아. 마당은 잘 마를 거 아니야. 바보 바보. 거꾸로 기도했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기도. 하나님 화내지 마시고 한 번만 더 들어주세요.
이번에는 거꾸로 한번 해주세요. 양털은 뽀송뽀송하게 마르게 해주시고 마당만 다 이슬이 내려서 축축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요 기도 잘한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요것도 헷갈리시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잘 요것도 잘 들어요. 요거 어떻게 보면 잘한 거죠. 그래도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한 거니까 잘한 것처럼 보이지만 반대로 해석하면 어떻게 한 거예요? 요게 앞에 거보다는 조금 더 믿음이 더 없어 보이죠. 두 번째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셨어요? 안 들어주셨어요? 들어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시면 무조건 할렐루야예요? 할렐루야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격적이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한다고 할 때 혹은 하나님을 의심한다고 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나중에 똑같이 우리에게도 시험하시고 그래? 하고 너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이게 꼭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그 뒤에 미묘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저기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이 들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기드온이 확신을 갖죠. 아, 진짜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왜냐하면 그런 기적을 경험했으니까. 그리고 전쟁에 나아갑니다. 비로소 백성을 이끌고 나아갑니다. 자, 이때 기드온이 데리고 나간 병사가 32,000이라고 그랬죠. 미디안은 13만 5천이고. 자, 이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나아가는데, 자, 하나님께서 그냥 전쟁하게 하셨어요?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좀 묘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드온과 백성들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시험하셨습니다. 네가 그렇게 나를 시험했지. 하나님, 내가 확신 달라고 너 자꾸 기도했지. 나도 너에게 똑같이 질문하리라. 똑같이. 자, 기드온이 몇 번에 지금 하나님 앞에 지금 그 확신을 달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좋은 거지만 어떻게 보면 자기 믿음 없음을 보인 거죠. 하나님께서 똑같이 질문합니다. 그러면 네가 믿음 있음을 보여. 자, 뭐라고 그래요? 32,000명 너무 많다. 이게 너무 많은 게 맞아요? 틀려요? 틀렸죠. 어떻게 많아? 지금 저기 13만 5천인데 32,000으로 <laughs> 나아가도 작전을 짜도 이길까 말까인데 뭐 함정을 만들고 뭘 해가 진짜 전략 전술을 다 쏟아부어야 겨우 이길까 말까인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너무 많다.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고 전쟁을 못하게 다 떠는 사람은 다 돌아가게 만들어라. 그리고 정말 기드온이 야, 안 싸우고 싶은 애들을 집에 가. 그랬더니 몇 명이 돌아갔어요? 22,000명이 가버렸습니다. 자, 32,000 중에서 몇 명이 갔어요? 22,000이. 그럼 몇 명 남았어요? 10,000명이 남았습니다. 이걸로 전쟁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제 10대 1이 넘어가 버립니다. 혼자서 10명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드온이 이제 큰일 났다. 야. 자, 보세요. 기드온이 하나님 몇 번 시험했어요? 두 번 시험했죠. 하나님이 두 번째 딱 뭐라 하냐면 이것도 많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라고 그래요? 전쟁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이기게 해줄 건데 그러고 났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 거라는 거예요? 네 손으로, 내 손으로 우리가 전쟁에서 승리했다 할까 하노라. 놀랍게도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니카라과 갔다 와가지고 막 복음에 탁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누구께 영광을 돌려야 돼요? 하나님께. 근데 보통 뭐라 그래요? 집사님 너무 잘해서 집사님 때문에 막 이런다. 사람들은 다 누구를 봐요? 사람들을 봐요. 그게 틀렸다는 뜻이 아니에요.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한 건 좋은 거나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 진짜 누가 하는 걸로 알아요? 자기가 하는 줄, 자기가 하는 걸로 착각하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거 확인하시는 거예요. 너무 많다. 10,000명 데리고 가라. 테스트를 해보자. 물가를 데려가서 이번에 어떻게 해요? 물을 마시게 해라. 그럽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물 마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물을 개처럼 핥아 마시는 사람들 어떻게 마신다는 거예요? 가서 입을 그냥 대고 마시는 사람들은 돌려보내고 손으로 움켜줘서 이렇게 마시는 사람들만 추려라 그러죠. 여러분 같으면 물 마실 때 어떻게 마시겠어요? 보통 손 대기 싫으니까 입 대고 쭉 마셔요? 아니면 물을 이렇게 손으로 떠가지고 마실 거예요? 어떻게 마실 거예요? 개처럼 입을 대고 핥아 먹은 사람들은 다 돌려보내라고 하고 손으로 움켜줘서 마시는 사람만 하나님께서 픽했습니다. 픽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몇 명만 남았어요? 300명. 야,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100분의 1로 줄어들었죠. 3만 명에서 몇 명 남았어요? 300명 남았습니다. 100분의 1로 줄어들어 버렸어요. 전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전쟁이 불가한 상태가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300명만 데리고 나아가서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불안했을 겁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적진영으로 내려가서 정탐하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자기와 부하인 부라를 데리고 나아가서 미디안 진영을 이렇게 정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병사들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어젯밤에 꿈을 꿨는데 보리떡이 밀려와가지고 미디안 진영을 내려와가지고 자기네를 다 군영을 이렇게 밀어버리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해석이죠. 갑자기 옆에 있던 병사가 뭐라고 말을 해요? 야, 이거는 기드온이 우리를 쳐서 죽이겠다는 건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미 결정하셨다는 거잖아. 딱 한 거죠. 뭘 들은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 중요한 거예요? 그건 이미 알고 있죠. 자기가. 뭐를 아는 거예요? 야, 얘네가 이미 하나님께서 얘네의 사기를 꺾으셨구나. 이미 사기가 꺾여 있구나. 얘네는 이미 자기네가 기드온이 쳐서 자기네를 다 죽일 거라는 걸 알고 있구나. 적들의 사기가 완전히 바닥이라는 것을 기드온이 다 캐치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었다고 이해를 한 겁니다. 기드온이 이제 300명을 세 부대로 나눴습니다. 뭐를 준비해요? 나중에 왼손잡이 특수부대 이 물매를 나중에 다윗이 썼죠. 그러니까 다윗도 사실은 특수부대 출신인 거예요. 나중에 제 사사기 후반부에 이제 베냐민 지파 왼손잡이 특수부대 말씀드리겠지만, 그런 물매 부대를 썼어요? 아니죠. 칼을 썼어요? 닌자 같은 300명 훈련시켜가지고? 아니죠. 뭘 준비하라고 그래요? 나팔. 그 다음에 뭘 준비하래요? 항아리. 그 다음에 뭘 준비하래요? 횃불. 감추라는 거예요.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감췄어요. 그리고 300을 세 부대로 나눠 흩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신호를 주면 한꺼번에 하라고 그러죠. 어떻게 해요? 나팔을 불고 갑자기 항아리를 팡 깨고 횃불을 팍, 300명이 여러 군데에서 횃불을 드니까 밤에 어떻게 해요? 몇 명이 왔는지 모르죠. 수많은 사람들이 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죠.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놀랍게도 미디안, 아말렉, 이 동방의 연합군들이 막 도망가다가, 지금처럼 막 라이트를 켜고 그럴 수 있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밤에는, 고대는 불이 없으니까 캄캄한데 도망가다가 어떻게 해요? 서로가 적, 아군 피아 식별이 안 되는 거예요. 서로가 자기네끼리 싸우다가 막 거의 다 죽고 막 도망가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서 살펴보시죠. 승리의 비결이 뭡니까? 승리의 비결. 우리는 32,000으로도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그런데 300명으로 이뤄냈습니다. 지략이 중요한 건가요? 전쟁에서의 지략? 아니죠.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아니냐, 이걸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3만 명이라도 하나님이 함께했다면 3만 명을 가지고 승리를 했을 것이고, 2만 2천이 돌아가고 1만 명만 남았어도 1만 명 가지고도 하나님 승리하셨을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 없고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 준비 안 된 사람은 다 털어내고, 누구만? 준비된 300명 가지고도 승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 숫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헌신된 사람.
여러분, 전쟁에 나왔는데 개처럼 이를 대고 먹었다는 건 뭐예요? 뭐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경계하지 않았다는 거죠. 적들이 언제 나에게 공격할지 모르고 마음을 놓고 그냥 먹었다는 거예요. 근데 손을 움켜쥐고 마셨다는 건 뭐예요? 무릎 꿇고 손을 움켜쥐고 먹었다는 건 뭐예요? 언제든지 적이 올지 모르니까 경계태세를 취하고 먹었다는 거예요. 한 손에는 들고 혹은 이렇게 앞을 보면서 준비가 된 사람이란 뜻이죠. 하나님께서는 누구와 일하신다고요? 준비된 사람. 하나님 앞에 싸울 준비, 헌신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 300명으로도 13만 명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뭡니까? 믿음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 두려워 떠는 사람들 다 보내라 그랬잖아요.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하셨지만 그 말씀에 확신이 없는 사람들 다 돌려보냈어요. 그냥 가라 그랬더니 진짜로 간 거죠. 하나님께서 뭘 보신 거예요? 믿음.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준비되고 훈련된 사람들을 통해서 그들은 기드온이 명하니까 한 명도 실수하지 않고 한꺼번에 다 움직였죠. 준비됐으니까. 여러분, 우리도 기드온과 300용사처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준비되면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주의 나라를 회복할 수 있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교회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사탄의 거짓말이에요. 사탄의 거짓말은 교회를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하고 싸우지 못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믿음을 버린 이유기도 하지만 스스로 할 수 없다고 무기력해진 상태가 됐기 때문이죠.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 백성 안에는 준비된 300명이 있었어요. 그렇죠. 이미 그 안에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의 무기력함이 300명조차도 뭐하게 만들어요? 일하지 못하게 다 낙심하게 만드는 거죠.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너희들은 할 수 없다. 너희들은 이미 숨어. 그러니까 기드온조차도 미디안을 숨어서 타작마당에 이 조그마한 그 포도틀에서 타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 안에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있고 준비된 사람들이 있어도, 공동체 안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쓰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분위기 전체가 무기력하고 우리는 할 수 없어, 우리는 거짓말에 속고 안 돼, 이런 사탄의 거짓말에 자꾸 속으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준비된 사람들이 그 안에 숨어 있어도 전체적으로 공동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절대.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마귀의 특징이 뭐라고요? 거짓. 네 거짓의 아비라고 그래요. 마귀를 거짓의 아비. 가장 거짓을 만들어내는 1번. 마귀가 우리에게 말하는 게 뭐예요? 니네는 못해. 할 수 없어. 야, 때가 언젠데 나이가 많은데 뭐. 계속 마귀는 못한다고 말해요. 그러면 그 거짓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거짓이 사실처럼 우리를 착각하게 만드는 순간 기드온 같은 용사도 300명 같은 용사도 다 숨어서 그냥 지내야 되는 때가 오게 된단 말이죠. 거짓이 진실이 돼버리면 불법이 난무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아직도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코끼리는 죽으면 어떻게 한대요? 죽을 때 되면? 그 얘기 모르세요? 코끼리 죽을 때 되면 어떻게 한대요? 자기가 죽을 곳을 찾아간다 그러죠. 자기가 죽을 곳을, 코끼리들은 따로 비밀리에 자기가 죽을 곳을 찾아가서 죽은다 그러잖아요. 그 이야기 모르세요? 저희 어렸을 때는 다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코끼리는 좀 영험한 동물이라 얘는 죽을 때가 되면 다 자기가 묵을 자리를 찾아가서 죽은다. 실제 코끼리가 좀 영험하다긴 하다 그래요. 그래서 죽으면 진짜로 주변에 가족들이 와가지고 코끼리에다 풀도 덮어주고 흙도 덮어주고 주변에 와가지고 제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진짜로 장례 예식을 해준대요. 그러니까 영묘한 동물인 건 맞는데 코끼리가 자기 죽을 때 어디를 몰래 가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자기 죽는 걸 안 보여주고 딱 죽는 자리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왜 그런 거짓말이 퍼졌을까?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일까요? 밀렵꾼들이 만든 이야기. 코끼리 상아가 굉장히 비싸게 팔렸어요. 굉장히 비싸게 팔리니까 코끼리를 잡아가지고 정말 많은 코끼리들 죽여가지고 상아를 정말 수백 개를 모아가지고 이제 팔잖아요, 밀렵꾼들이. 근데 그게 불법이니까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너 이렇게 많은 상아가 어디서 났어? 그랬더니 그때 밀렵꾼이 만든 겁니다. 거짓말한 거예요. 아, 나 사실은 몰랐는데 우연히 정글을 가다가 그 코끼리들은 죽을 때 되면은 다 자기 죽을 자리 찾아가잖아. 자기들 무덤이 있잖아. 내가 우연히 그 무덤을 발견한 거야. 갔더니 코끼리 상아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가져와서 판 거야. 이 밀렵꾼의 이야기가 진실처럼 사실처럼 오늘날에 우리에게도 들려줬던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거짓말이 성행하면 진실이 감춰지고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믿고 심지어 거짓말을 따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도 위대한 용사가 있었어요.
300명으로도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준비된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다 어떻게 해요? 스스로 포기하고 좌절하고 숨어 지냈단 말이죠. 기드온 같은 위대한 용사도 소심한 사람이 되고 패자가 돼가지고 숨어서 그냥 포도나무 포도주 틀에서 그냥 거기서 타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진리가 역사하면 그런 패자도 그런 소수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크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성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도 믿음의 300용사들이 다 있거든요. 우리가 다 그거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돼요? 믿음으로 나오면 되는 겁니다. 헌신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13만 명이 넘는 그런 적들도 사단과도 싸워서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승리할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 교회에 오늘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에요. 성령이 충만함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의 영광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